나갑니다.
와, 저기 쩐다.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뭘 먹으면 좋을까?
추워.
아니, 나보니까 해가 다 져가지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거 뭔 집이야? 여기도 맛있는 건데? 어? 야, 여기 오키나와 소바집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어딘데?
몰라. 여기 아무튼 면 팔아. 야, 여기 나름 뭐가 많네. 아, 근데 이게 너무 짧아가지고 저희는 씻고 옷을 갈아입었어요, 반팔로. 근데 날씨 고장가 봐요. 저녁이 되니까 조금 서늘해요. <laughs> 뭘 먹으면 좋을까?
야, 우리 와이파이 도시락 안 가져왔다.
와, 진짜 미쳤다. <laughs> 아니, 어떡해. 몇 번째야. 진짜. 진짜 안 가져온 거야? 아, 진짜. 야, 너무, 너무 우리 여기 그냥 동네 다닌다고 너무 자부심 가졌다. 그지?
아, 진짜 웃겨.
이거 지금 관문 다 통과해야 되는데. 진짜 짜증나. 아, 다시 갑니다, 숙소로. 근데 진짜, 야, 근데 진짜 좀 서늘하지 않냐?
아, 여기서 먹을래?
아, 야, 근데 진짜, 진짜 시원하다. 아니, 여기 앞에서 먹을래, 그냥? 아까 아픈데?
그니까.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손님이 없다는 게 좀 문제긴 한데. 아, 의외로 맛집일 수 있어. 의외로 진짜 맛없거나.
어떻게, 그럼 가, 아니면 말아.
아, 난 나쁘지 않아. 가고 아까 꼬치집 2차. 그리고 편의점 뒤져서 3차. <laughs> 이렇게 하는 거지, 원래 세상이. 뿅. <laughs> 문을 닫았어. 여기 오키나와 소바집 아니야?
아, 여기서 먹을래?
아, 여기 앞에서 먹을래, 그냥? 아까 아픈데?
그니까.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손님이 없다는 게 좀 문제긴 한데. 문을 닫았어. 우리가 간다는 거 어떻게 쏙 알고.
우리 거기 가자. 그래, 거기 가자.
야, 로손 있다, 저기. 여기 로손 딱 보여.
다 갈래?
나 여기 로손 한번 보고 싶어요.
예, 갑시다.
네.
배고픕니다. 나 지금 토할 것 같아. 배고파서.
아, 근데 이거 로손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어, 바람이 오지는데.
응.
닭살 돋았어.
야, 근데 진짜 추운 거 같아.
어, 갈 수 있어?
날씨 고장 거 같아, 우리는.
야, 너무 추운데?
야, 뒤에 갑자기 가쁜 밴데? 물이 있다는 거야?
어, 추워.
이거 뭐야?
야, 진짜.
아, 이거 그거다. 우리 에어비앤비 했을 때 사진 있었던 거.
아,
여기잖아. 맨 끝에 사진. 맞는 것 같아.
배 뭐야?
야, 항구인가 봐. 그래서 로손은 어디 있는디?
아까 여기 쪽이라고 했어. 저기 있네. 얘 간다. 봐봐. 위에.
어디?
여기.
아, 여기 있네. 이거 봐, 뒤 후면에 못 찍으니까. <laughs>
너 일본어 들으면 약간 위쪽.
나 못 알아들어. <laughs> 아리가또, 뚜이부치 아니지?
위쪽.
뭐지? 그런 거밖에 몰라.
스미마세. 야, 여기다.
아, 이거 아니야? 로손? 아, 연결된 거네, 연결된 거네.
아, 이거야.
가봅니다. 야, 진짜 맛있겠다. 여기 내가 지금 먹어보고 싶었던 거. 야, 여기 다 있네. 야, 먹을 게 너무 많은데? 아, 그냥 이따 살까? 어떡할까?
어?
이따 살까? 괜찮네. 야, 여기 괜찮은 것 같아. 크고. 야, 이거 모르겠어. 아니, 아직 알아본 게 하나 없어가지고. 여기 먹으려고 했는데 좀 비싼 것 같아요.
가도 돼?
맛집인지 현지인들이 많고. 이렇게 거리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추워요. <laughs> 옆엔 패딩을 입으셔서. 아, 근데 진짜 야, 여기 사람 많다.
테이크아웃 약간 도시락.
약간 그런 필. 아침, 야, 몇 시에 하는지 보면 안 돼? 안 써. 8시 아니야? 8시?
아, 8시.
야, 아침 먹으면 되겠네, 이런 걸로.
야, 여기서 테이크아웃 해보자.
맛있겠다.
아, 배고파. 나 배고파. 너무 배고파.
근데 진짜 여기 화사하다.
어?
야, 근데 나오지가 않아, 이제. 먹을 게 없어.
어떡해?
자판기는 진짜 많은 것 같아.
어떡하지?
뭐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어. 우리 너무 무작정 갔나? 앞으로 더 갈래? 어느 방향으로 가야 맛있는 게 많이 나올까? 아니면 이런 구석구석 가볼래? 골목, 골목.
우리 둘이 있으니까 괜찮지?
애기가 겁을 먹었어요. 근데 좀 어둡긴 하다.
이거. 어. 아니, 우리 뭐 했다고 해가 졌어.
그냥 하루 다 갔지 뭐. 비행기 왔다 갔다 하다가. 근데 좀 무섭다. 야, 이거 아까 우리가 본 건데?
어.
아, 뭐야. 아까 거기잖아.
어.
아씨. <laughs> 아이씨. 어떡하지? 아, 뭐 먹어. 맛있는 걸 먹고 싶긴 한데. 그냥 알아보고 그랬나?
그러니까.
아, 근데 알아보고 먹는 것보다 찾아서 먹는 게 더 맛있잖아.
응.
그리고 나는 생각보다 한국인이 없어서 놀랐어. 지금 한국인 한 명도 못 봤어.
같이 온 한국인들 다 어디 갔어?
그러니까 다 어디들 가셨어? 다 호텔 갔나? 야, 저 건너볼래? 뛰어?
아니, 아니야.
어떡해.
안 될래.
오케이. 찾아볼게요.
이렇게 이쁘길래 들어왔는데 한국말이 있어, 한국말. 맛집인가 봐요. 아니 그리고 사람이 진짜 많아요. 여기 인기 폭발이야 지금. 12시까지 해가지고 넉넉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이제 시켜봅시다. 여기 먹으려고 했는데 좀 비싼 것 같아요. 여기 그냥 들어왔는데 되게 분위기도 좋고 사람도 많고 현지인도 많아요. 한국인 저희밖에 없는데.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고 아직 맛은 모르겠지만은 기대 중입니다. 시켰어요. 자, 짠. 하이볼은 잘못 시켜서 진짜 하이볼 진짜 잘못 시켜가지고 맛 진짜 없고요. 위스키 하이볼이어서. 이거 지금 이거 오키나와식 부침개 나왔고요. 약간 피자 같죠? 이거 소바 나왔어요. 다 나왔습니다. 야. 네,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꼴랑 꼴랑 요만큼 먹고 얼굴 발개지는 것 같대요. 어머, 근데 발개지긴 했다.
그지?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아, 괜찮아요. 아, 근데 우리 아직 편의점 음식도 먹어야 되고 맥주도 먹어야 되는데 이러시면 곤란해요. 아시겠죠?
네.
신라면.
멈추 시간 속.
저녁 먹고 로손에서 네, 한강을 가려고 중입니다.
<laughs> 야,
그냥 숙소로 돌아가려고요. 아, 진짜.
부산 냄새 나. 부산 느낌 난다.
아, 앞바다 느낌.
약간. <laughs> 아, 바다 느낌.
아, 여기 편의점 내 생각 여기 말고 또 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 말고 있어.
반대편 저쪽에도 있을 것 같은데?
패밀리 있다니까, 패밀리만.
열두대로 갈래 조각난 골목길.
여기 자판기 진짜 많다.
그냥 자판기가 그냥 길마다 그냥 골목마다 있어. 야, 여기 늦게까지 연다. 여긴 좀 무섭고 여기? 여기 안 보여. 아니 여기가 그나마.
여기 그냥
야, 여기 되게 분위기 있잖아. 사람 있네. 동네 사람들.
우리 이쪽 아니잖아.
우리 여기야?
아니야, 여기야.
아니야. 너 왜 그래 무섭게. 자기 집도 못 찾아요 얘는. 어? 야, 근데 진짜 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아, 여기네.
안에 있네 되게.
여기 앞에 바로 있다, 야.
어.
야, 몇 개야?
여기도 있다 야.
그니까.
게스트하우스네? 몰랐어요? 야, 뭐야?
개야야, 개야?
담배야?
헐.
담배 자판기. 아, 숙소 들어갑니다. 갑니다.
이거 뭘로? 됐고 여기
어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살 것 같아?
야, 이렇게 먹어야지. 씨, 하이볼 너무 맛없어가지고 씨, 위스키 하이볼 씨, 절대 안 먹어 이제 앞으로. 초코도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어. 야, 이게 맛있어.
이게 더 맛있어.
야, 이거 왜 사 먹는 거야? 사람들 다 이게 더 맛있는데?
야, 초코 진짜 맛있어.
야, 초코 존맛탱이네.
응.
근데 우리가 초코를 좋아해서 그런가?
야, 초코 진짜 맛있어.
야, 초코 미쳤어. 약간 그 초코에몽빵 알아? 옛날에? 아니, 초코에몽빵 아니라 그 무슨 빵인데 이거 있어.
어.
한국에도 편의점에서 파는 거 진짜 맛있어.
알아. 야, 진짜 맛있어.
이거 초코. 아니, 우리가 초코를 좋아하긴 하는데 초코 안 좋아하는 사람 있나요? 아유.
아, 이거 맛있어.
이거 밍밍하네. 이거 먹고 먹어서.
음, 음, 나.
이거만 드셔보셨다면은 이 초코도 추천드려요. 진짜 맛있어. 이 정도로 끝내. 배차.
야, 근데 초코 진짜 맛있다.
나 또 사 먹을 그거 있어.
<clears throat> 아, 초코?
응.
아, 근데 초코 진짜 맛있어.
근데 이거는 아니 먹으면 먹는데 완전 맛있어. 이 정도 아니었어.
어, 이건 진짜 맛있어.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가?
응.
이거 패스.
초코가 더 비싸지.
아니야. 비슷하지 않았어? 이거 얼만데? 아니야, 그 가격은 똑같아. 응. 핫바 먹을까? 뭐 먹을까?
해봐볼까? 우리 아이스크림도 먹어야 돼.
반짠반짠으로? 그래. 야, 이거 짜먹으라고 이거 또 줬다, 야.
이거 아님?
야, 거기다, 여기다 뿌리는 거 아이가. <laughs> 응.
이렇게 뿌려?
모양이 아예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이거 딸기잼 있잖아.
딸기잼인데 이게 반반이니까 두 가지 맛을.
음.
자, 먼저 드시지요. 아, 맥주 진짜 부드럽고 맛있네. 괜찮지? 아니, 근데 이게 맛없을 수가 없어.
맛없을 수가 없어.
<laughs> 소시지 맛없는 거 본 적 있긴 한데 거의 없어.
근데 안 탱글해.
야, 향이 지리는데, 근데? 아, 그러게.
응. 뭔지 알지?
장단점이 있겠지. 나쁘지 않아. 그리고 짜!
<laughs> 진짜 짜.
아,
진짜 짜.
맛은 있어요.
안 뿌렸어도 됐어, 케첩. 그지?
아, 이거 먹다가 먹어서 더 짠 것 같아. 먹방 실패! <laughs> 내가 실패했어.
우리 안 좋은 것만 사는데.
안 좋은 것만 얘기해, 지금. 야, 이 정도면은 로손에서 고소당할 것 같아요, 저는. 아, 근데 배가 불러.
어?
저녁을 진짜 어이없게 <laughs> 많이 먹어가지고.
이거 내일 먹을까?
죄송해요. <laughs> 이런 먹방은 없었다. 이것이 먹방인가? 뭐라고 해야 돼? <laughs> 그냥 갑자기 그냥 극한직업 보지도 않았는데 지금 대사 친다고 나는. 아, 그냥 푸딩이나 먹자.
아이스크림도 먹어야 돼.
응. 언니 오리온 맥주 맛있어요. 부드러워요. Cheers, cheers. <laughs>
이것도 맛있겠다.
아, 맛있더라고.
이거 빈츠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근데 맛있어 진짜. 그냥 푸딩도 먹자. 뒤집을래?
응. 가져올게.
자, 여기까지. 안녕. <laughs>